자, 이 그림은 고전미를 뽐내는 황금장미예요. 되게 동양적인 고전미를 보려고 저 붓으로 고전적인 그림을 그려봤어요. 거친 바탕에, 그리고 이렇게 난초치듯이 하고 그 위에 황금장미를. 그래서 되게 동양적이고 고전미가 있는 황금장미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. 바탕도 블링블링하게 해서 되게 어둡지만 밝고, 밝지만 약간 채도가 어두운 듯한 그렇게 음양이 같이 있는 그림이죠. 그래서 조금 더 고급지고 좀 정서적으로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감상하면 좋은 그림이에요. 고전미를 뽐내는 황금장미였습니다.